따라라 요게 뭐게. 선생님 자산이 얼마나 되세요? 반가워 지영쌤이야. 사실 우리 누구도 보이지 않는 실체를 믿는 건 어려워. 막연히 스타 강사는 잘 벌 것이다 하는 것과 직접 눈으로 교재 판매 건수, 통장 잔고, 빌딩을 보는 건 완전 다르잖아. 지난번에 라이브를 하는데 누가 질문하더라고. 선생님 자산이 얼마나 되세요?
진짜 궁금해.
궁금해? 아 근데 나도 생각해보니까 내가 직접 정리해본 적이 없더라고. 그런데 이제 금융, 실물자산, 페이 계정, 통신비까지 한눈에 보는 게 가능해졌다는 거야. 누가? 머니버스가. 어떻게? 자산 한눈에로.
쌤 질문 있습니다. 이거 광고인가요?
어. 현금, 보험, 주식은 물론이고 흩어져 있던 카드사, 통신사, 페이포인트, 부동산, 자동차까지 일목요연하게 한눈에. 따라라 요게 뭐게. 요즘 이거 돈 되는 거 알지? 나이키 던 드로우 당첨된 스니커즈까지 자기 자산이잖아.
맞아요.
이걸 자산 연결해서 자산 추가해서 직접 입력하면 자기 자산으로 보이는 거지.
그쵸.
자산 한눈에니까. 하지만 모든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다 많은 걸 가지고 태어나진 않잖아.
아니, 사회 첫 발을 내디딜 때부터 모든 자산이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사람 어딨어?
따라서 공모주 청약은 언젠지, 아이피오는 언젠지, resell할 수 있는 드로우는 언젠지, 분양은 언젠지, 대출 이자와 관리비는 얼마씩 언제 나가는지, 넷플릭스, 차, 튜브 다 정기구독료가 있잖아. 그게 언제 얼마씩 나가는지 한눈에 정리해야 돼. 뭘로? 머니버스 캘린더로. 신한은행 쏠앱을 켜고 머니버스를 딱! 여기가 어디라고? 기억해. 자산 한눈에 캘린더. 모든 게 돈이 되는 세상. 머니버스.